안녕하세요. 디지털 톡톡입니다. 오늘은 한글 두 번째 시간으로요, 문단 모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 배우셨던 글자 모양은 글자의 모양, 크기, 색상 등을 바꾸고 글자에 관련해서 효과를 주는 반면, 오늘 배우실 문단 모양은 말 그대로 문단의 들여쓰기 혹은 정렬, 줄 간격 등 여러 가지 문단에 대해서 효과를 주시는 기능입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시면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에 커서를 찍어 놓고요. 이 한 줄만 만약 정렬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블럭을 잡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줄에 아무데나 커서를 찍고요. 마우스 오른쪽 문단 모양을 눌러보겠습니다. 혹은 메뉴 표시줄 서식을 클릭을 하시고요. 서식에서 아래쪽에 기본 도구 상자에서 문단 모양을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문단 모양에 들어가면 이 문단 모양 안에는 기본, 확장, 탭 설정, 테두리 배경이라는 4개의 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 탭 바로 밑에 보시면 정렬 방식이 있죠. 자, 이 정렬 방식이 지금은 양쪽 정렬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나는 가운데 정렬로 하고 싶다. 예, 가운데 정렬을 클릭을 하시고요. 설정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줄의 글이 가운데로 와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정렬만 하실 때는 굳이 문단 모양으로 들어가지 않으셔도요. 이렇게 빠른 실행해 보시면 위쪽에 정렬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른쪽, 가운데, 왼쪽 등 원하는 정렬에 바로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한 줄이 아니라 이 세 줄의 문단에 뭔가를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세 줄의 블럭을 잡고요. 마우스 오른쪽 문단 모양 혹은 메뉴 표시줄 서식의 문단 모양을 클릭을 하십니다. 여기에서 이 하나의 문단에서 첫 문단의 첫 글자가 안으로 살짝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문단의 첫 부분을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기능이 들여쓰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들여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여쓰기 기본값인 10을 하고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문단의 첫 글자가 안으로 들어간 게 보여지시죠? 자, 요거에 이제 문단 모양에서 들여쓰기였고요. 여백도 한번 볼까요? 두 개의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백을 주면 전체적으로 안으로 들어가죠. 왼쪽 여백을 10만큼 줬으니까 왼쪽에서 10만큼 떨어진 부분으로 글이 이동을 합니다. 들여쓰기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들여쓰기는 문단의 첫 글자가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들여쓰기를 10으로 줬고요. 이번에는 줄 간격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문단 모양에 들어가서 지금 줄 간격이 160%로 되어 있습니다. 줄과 줄 사이 이 간격을 말하는 거죠. 자, 이렇게 160%로 되어 있는 걸 저는 185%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을 눌러보면 줄과 줄 사이 간격이 조금 더 넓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들여쓰기와 줄 간격을 이용을 해서 조금 조절을 해본 거고요. 이번에 이 아래에 있는 요 네 줄을 블럭을 잡아 보겠습니다. 일시부터 장소 수강료 까지 이렇게 블럭을 잡고요. 여기는 가운데 정렬이 안 할 거예요. 자, 가운데 정렬을 했더니 글이 조금 이렇게 삐딱삐딱하죠? 글의 이제 개수가 다르니까 딱 맞지 않습니다. 저는 이 글이 요만큼 띄워져서 이 줄이 딱 맞았으면 좋겠어요. 글이 시작 부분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는요, 문단 모양에 들어가셔서 왼쪽 여백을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왼쪽 여백을 저는 150만큼 줘볼게요. 블럭 잡고 마우스 오른쪽 문단 모양 혹은 메뉴 표시줄 서식의 문단 모양 누르셔서 왼쪽 여백 150%로 줬고요. 줄 간격도 170%로 조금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을 해볼게요. 예, 가운데 정렬과는 다르죠. 요만큼, 즉 150만큼 왼쪽 여백이 들어가져 있고요. 줄의 간격이 조금 넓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위에 줄. 자, 다시 한번 위에 줄 블럭을 잡아보고요. 여기에 저는 이 문단에 뒤에 배경을 넣고 싶습니다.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문단 모양에 들어가셔서요. 자, 여기 문단 모양에 보시면 기본, 확장, 탭 설정, 테두리 배경이 있죠. 자, 이 테두리 배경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테두리 배경에서 테두리 종류를 바꿔볼게요. 테두리의 종류는 실선으로 할 거고요. 굵기가 0.1로 되어 있습니다. 0.12 눌러서 0.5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테두리의 색깔도 조금 진한 색깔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테두리 종류와 굵기와 색을 넣었는데 오른쪽 미리 보기 화면에서는 아무것도 들어가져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넣을지 지정을 안 하셔서 그렇고요. 저는 제가 블럭 잡아 놓은 이 문단의 위쪽과 아래쪽 부분에 테두리를 넣고 싶습니다. 그래서 위쪽 클릭, 아래쪽 클릭 해서 테두리를 넣었더니 미리 보기 화면에 위와 아래에 테두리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에 면색도 한번 넣어 볼게요. 면의 색깔이 연한 색깔이 하나 선택을 하고요.
자, 그러고 클릭하고 미리 보기 화면에 보니까 면색이 들어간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테두리와 글자 사이가 너무 딱 붙어 있으면 별로일 것 같아서요. 간격을 조금 띄워 보겠습니다. 위쪽 간격 3, 아래쪽 간격도 3만큼 줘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설정을 누르면 내가 블럭 잡아놨던 부분에 뒤에 배경이 생기고 위쪽과 아래쪽에 테두리가 들어가고 면색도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백을 줬더니 기존에 있던 글자와 이렇게 겹쳐져 있죠. 그럴 때는 기존의 글자 앞에 커서 찍으시고요. 줄을 조금 바꾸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더 바꾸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문단 모양을 이용해서요. 내가 블럭 잡아놓은 문단에 면색과 테두리도 깔끔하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아래에 있는 이 줄은 오른쪽 정렬을 시키겠습니다. 한 줄만 한 줄만 정렬을 시키실 때는 굳이 블럭을 안 잡으셔도 되죠. 자, 위에서 오른쪽 정렬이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 제가 여기에 아까 전에 이렇게 블럭을 잡아서 왼쪽 여백을 줬잖아요. 왼쪽 여백 150만큼 줬는데 우선 문단 모양에 다시 들어가서요. 왼쪽 여백 150을 다시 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정렬 문단 모양에 들어오셔서 기본 탭으로 들어오신 후에 문단 모양 클릭 기본 탭 들어오셔서 왼쪽 여백을 0으로 주고 설정을 다시 눌렀습니다. 자, 블럭은 그대로 잡아놓고요. 이번에는 탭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탭을 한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중간에 땡땡이는 잠깐 지울게요. 자, 블럭을 잡고요. 마우스 오른쪽 다시 문단 모양 들어갑니다. 문단 모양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탭 설정이라는 창으로 들어왔습니다. 탭 종류 오른쪽 채울 모양 점선 탭의 위치는 425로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아래쪽 탭 목록에 425 오른쪽 그리고 점선인 탭이 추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설정을 누르고요. 보고 계신 화면에서 1C 뒤에 커서를 찍고요. 여기에서 키보드 TAB 탭 키를 한번 누르면 이렇게 점선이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소 뒤에서도 탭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내가 원하는 부분에 커서를 찍고 탭을 누르면 탭을 한번 눌렀을 때 이렇게 점선이 쫙 생깁니다. 오른쪽 기준 425만큼 글자가 정렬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탭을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를 만드실 때 문단 모양에서 문단의 정렬, 여백, 들여쓰기, 줄 간격뿐만 아니라 테두리 배경에서요. 자, 이렇게 테두리의 선과 배경도 넣으실 수가 있고 탭 설정 탭에서 탭을 응용을 하셔서 문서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문서 만드실 때 이런 다양한 기능 활용해 보시면 조금 더 멋진 문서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 또 다른 한글 기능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